시작했어요.
네?
시작했다고. <laughs>
<laughs> 오, 이거 나중에 저도 소스 좀 주세요.
네. 조회수 좀 빨아야지. 팔로우랑. <laughs> 아, 컨셉을 생각을 해봤는데 너무 감성적으로 가면 좀 또 그럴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재밌게 가자니 나이가 있고.
네. 컨셉.
<laughs> 잠은 잘 주무셨어요?
네. 토요일은 하루 종일 잤어요.
아, 그래요?
네. 시상 3등까지 주네요.
아, 3분까지예요?
3등이고 다 내 타임이래요.
네.
뭐 맨제 출발해도.
네, 네. 옷 갈아입고 지금 출격 준비. <laughs> 네.
네. 4, 3.
출발 10분 전. 와, 엄청나네, 엄청나.
여기서 인사를.
여기서 해주시죠.
네.
<laughs> 자, 화이팅!
파이팅!
네, 이따 봐요.
저 보이면 불러주세요.
예. 출발 2분 전. 자, 출발했습니다.
벌써 가랑이 아파. 야야야, 근데 나 무슨 말이야? 벌써 가랑이 아파. 야, 너 무슨 가랑이 아파.
자, 달려봅시다. 자, 일단 1km까지는 살살 뛰면서 몸을 한번 끌어올려 볼게요. 1km 5분 3초 503 페이스 딱 좋아요. 500으로 유지 계속하겠습니다. 2km 447까지 모르고 땡겨버렸네. 너무 오버하지 않게 500 정도로 다시 늦출게요. 자, 3km 449. 몸 상태 괜찮아서 그냥 이대로 유지해 볼게요. 지금 숨통이 조금씩 이제 트이는 것 같아. 와, 오랜만에 뛰었는데도 괜찮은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천천히 뛰고 있어요. <laughs> 오늘 지금 몇 킬로 가고 있어요? 435? 435. 435? 화이팅! 네, 저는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아, 큰일 나, 큰일 나. 다쳐. 화이팅, 화이팅! 끝나고 연락. 네. 자, 4개. 소금 내일 먹고 또 달려봅시다. 지금 자, 5km 500 페이스로 다시 늦췄어요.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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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먹고 즐기면서. 자, 10km.
화이팅 화이팅! 먹고 죽인다. 아, 탄내 화이팅! 탄내! <laughs> 진일이 화이팅! <laughs> 자, 드디어 반환점 13km 455 페이스. 조금씩 힘들어요. 예, 하프를 거의 두 달 만에 뛰니까 부상으로 안 뛰던 시간이 정말 길었던 만큼 힘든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이제 즐겁게, 어차피 부상회복 하루 남았으니까 오버하지 않고 즐겁게 페이스 늦추면서 마무리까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힘드시죠? 천천히 즐기면서 뛰어야 되는데. 수고하세요. 예. 천천히. 이제 마지막 지금 15km 지났고 뭐 한 500 페이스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제부터는 진짜 천천히 즐기면서 나머지 6km 뛰어볼게요. 아, 진짜 오랜만에 재밌게 뛴다. 아픈 데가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아. 오히려 페이스. 좋은 말로는 페이스를 좀 늦춘 거고, 나쁜 말로는 퍼졌어요. <laughs> 근데 퍼지는 것도 즐겨봐야지. 뭐 몸이 힘들어 죽겠다는데 어떻게 막 억지로 끌어. 그러니까 즐거운 퍼짐. 진짜 부상 진짜 조심하셔야 돼. 절대 무리하면 안 돼. 무리하는 순간 부상이에요, 진짜. 작년 6월에 러닝 시작하고 7군데가 부상이었어요. 왼쪽 장경인대부터 시작해갖고 발목 건염, 햄스트링, 오금, 오른쪽 장경인대, 슬개건염. 아유, 돌아가면서 진짜 너무 아픈데 다 생각해보면은 오버해서 그래, 오버. 너무 오버해서 뛰고 어떻게든 기록 단축하려고 뛰고 즐겁게 즐겁게 건강하게 뛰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뛰고 싶어서 진짜 즐겁게 뛰려고요. 즐기면서 풍경 너무 좋잖아. 풍경도 보고 사람들 뛰는 것도 보고. 마지막 급수대 20km 지점인데 완전히 퍼졌어요. 아, 지금 페이스? 지금 600. 아, 600 하지. 아주 그냥 속도를 늦춰버렸어요. 퍼진 거 아니야. 늦춘 거야, 일부러. 재밌게 뛰려고. 자, 운동장 보입니다. 다 왔다, 다 왔다. 마지막 즐겁게. 지금 뭐 배도 아프고 다리도 말리고 막 난리도 났어. 네, 좋아요, 그러면.
아빠 이제 거의 다 왔어. 화이팅 해줘. 자, 운동장 들어가는 길 마지막 피니시. 화이팅, 화이팅! 자, 포기하지 않고 하프 부상을 회복하면서 뛴 나 자신한테 화이팅! 잘했다. 잘했어. 아, 진짜 고생했다. 아, 기분 너무 좋습니다. 배달 받았습니다. 야, 고생했다 진짜. 뿌듯하네요. 생각보다 몸이 괜찮아가지고 초반에 그래도 한 450? 450까지 계속 끌어올리다가 한 17km까지 한 500? 요 정도 사이에서 계속 뛰다가 17km부터 몸이 살짝 안 좋은 걸 느끼고, 예, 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뭐 거의 한 달을 지금 쉬었으니까 무리하지 않고 바로 낮췄습니다. 괜히 그럴 때 무리했다가는 바로 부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바로 낮춰서 뭐 530? 마지막에는 뭐 거의 600으로 뛴 것 같은데 오늘 가장 큰 소득은 부상 탈출한 것 같아. 아, 아픈 데가 없어요. 뛰고 나던데 그냥 조금 뭐 근육통 정도? 너무 좋아요. 코치님, 고양하프마라톤 3위 화이팅! <laughs> 3위!
터널에서 조금 지체돼서 좀 아쉬웠어요. 그거 아니었으면 됐을 텐데.
아, 맞아. 터널에서 계속 병목이 있었어요.
네.
아쉽네.
<laughs> 네.
40초면 진짜 너무 아쉽다. 얼마예요?
에?
<laughs> 20만원.
얼마다? 20만 원? <laughs> 상품권.
상품권 20만원.
네.
아, 고생하셨어요.
<laughs>